만찬을 거행하기에 앞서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다고 합니다. 무엇 때문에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인가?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당시 유다인들의 문화 안에서 발을 씻겨주는 행위는 종들이나 하는 비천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 대한 헌신적인 사랑과 용서, 또 섬김의 그 모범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러한 헌신적 사랑 행위는 그분의 십자가상 죽음으로 진정한 완성을 이루게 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공동체는 그분을 닮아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고 사랑으로 섬기겠다는 공동체이며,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놓으시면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까지라는 시간의 끝만이 아니라 깊이의 끝, 바로 철저하고도 지극하게 끝까지 가는 사랑의 행위임을 나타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주 깊고도 지극한 그 사랑을 여기 있는 우리들도 서로 그렇게 사랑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뒤에 제자들을 식탁에 둘러앉게 한 뒤 빵이 든 접시와 포도주가 든 잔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찬례의 모태가 되었던 최후의 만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찬례를 통해서 당신을 기억하여 행하라 하신 것은 오늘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보여주시는 모습, 또 십자가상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시며 보여주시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 예수님은 세상을 사랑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친히 당신의 제물인 몸과 피를 내놓으시면서 사랑하시려고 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 세상에 당신의 복음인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그분의 나라는 세상의 관행, 세상의 방식이 아닌 철저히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인 것입니다. 많은 병자와 세상의 아픔과 상처를 넘어 참된 진리의 나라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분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오늘 최후의 만찬을 통해 마지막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끝까지 하시는 것입니다. 이로써 온 마음 다해 사랑의 증거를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예수님 시대와 마찬가지로 불의한 폭력에 수없이 좌절하고 절망을 느끼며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거짓된 평화가 판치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곳 강정에서의 팔 년간의 크고 작은 갈등과 싸움이 아직도 우리 앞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평화의 섬이라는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이 계속해서 파괴됩니다. 특별히 해군기지에 강요된 국가의 폭력으로 인해서 많은 진리의 편에 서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염원과 소망을 깡그리 짓밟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로써 여러 사람들이 감옥으로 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벌금을 부과받고 강요된 현실에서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편법과 탈법으로 어처구니 없는 상황 아래서 사법부마저 자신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진리편의 선 이들은 많은 고통과 상처로 모두 힘들고 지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희망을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어둠의 세력에 짓밟히는 상황이 아닌 참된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희망하고 기도합니다. 또한 그분의 평화의 일꾼으로 거듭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도록 계속해서 노력해 합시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몸과 피로 축성된 빵과 포도주를 받아 모심으로써 그 사랑의 초대에 응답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성찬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범으로 보이신 그 헌신을 통해 이루어지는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온전한 성찬의 나눔을 이룰 수 없습니다. 만약 매일의 성찬례를 거행하면서 아무런 감흥이 없고 그저 의무감으로 바치는 전례가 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은 아닌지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그래 오늘 우리가 성목요일 주님 만찬 미사를 봉헌하면서 성찬례를 준비하는 우리의 삶의 태도가 과연 무엇인지 깨닫도록 합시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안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이들 안에서 그리스도의 헌신적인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도록 합시다. 주님 안에 형제, 자매 여러분, 가족과 친척, 친구와 이웃, 이곳 강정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는 여러 가지 일들로 또 감정들로 서로를 미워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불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자신을 한없이 낮추시며 우리의 간절하 간절히 호소하고 계십니다. 당신까지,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주님께 향하며 새롭게 사랑하기로 다짐합시다. 내 것을 마냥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내어주시는 사랑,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 보여주신 그 사랑을 그대로 실천하도록 합시다. 분명 우리는 다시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지치지 않는 주님께서 계십니다. 그분께 도움을 청하면서 다시 일어서서 또다시 우리의 발길을 힘차게 걸어갑시다. 오늘 밤 성체 안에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과 함께 우리 자신과 다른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다시금 은총의 그 힘을 간구하도록 합시다.
음.